그는 지식을 전달한 사람이라기보다는 각성을 전달한 사람이었다. 각성이란 누군가를 배울 수 있게 만드는 일이다. 나는 리영희를 통해 보건대 스승이란 가르친 사람이라기보다는 배우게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그는 사람들의 선입견을 깨뜨렸고 사람들의 잠을 깨웠다. 한마디로 그는 일깨우는 사람이었다. 고병곤. 리영희가 평생을 싸워왔고 또 그로 인해 피해를 당해온 것이 바로 이 반공과 반북 그리고 국가주의라는 우상이지만 이 우상은 60년 동안 득세해왔고 아직도 건재하다. 한국과 같은 분단 국가인 대만과 중국 간의 화해도 급진전되고 있으며 급기야 미국이라는 우산 속에 전후 60년 체제를 유지해온 일본조차도 오키나와 미군기지 이전 문제를 둘러싸고 미국과 대립각을 세우면서 조심스럽게 주권을 내세우고 국익을 추구하고 있다. 그런데 이 한반도에서 사실상의 전쟁은 너무 오래 지속되고 있으며 그만큼 비정상적인 것과 비이성적인 것이 너무 오래 정상적인 것과 이성적인 것을 압도해왔다. 김동춘. 리영희는 종파간 갈등과 대립을 넘어 보편적이고 상식적인 가치를 통합시켜 결국 이 땅을 하늘과 같은 이상적인 세상으로 변화시키는 사람의 삶에서 종교의 정수를 보았다고 할 수 있다. 리영희는 문장으로 강연으로 포악한 독재 정치를 타파하는 험난한 길을 걸으면서 예수나 붓다의 마음도 동시에 살아내기 위한 소박한 듯 원시적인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늘 붙든 사람이기도 했다. 그런 점에서 무신론자 리영희를 진정한 종교 정신의 구현자로 보는 것은 정당하다. 이찬수. 리영희는 샤르트르를 인용해 자유의 의미를 절절하게 전했다. 샤르트르는 박탈당하고 매일 정면으로 모욕을 당할 때 올바른 사고를 할 수 있다는 것이야말로 자유라고 했다. 막다른 골목에서 쫓겨 있었던 까닭에 거동 하나하나가 앙가주망의 무게를 지니고 있었다고 했다. 억압자에 저항함으로써 자유를 느꼈던 그에게는 저항만이 진정한 민주주의였다. 이대근. 그는 출입처의 경력에 기갈들지 않았다. 주요 출입처를 섭렵하는 길을 마다했다. 권력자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악성 바이러스에 스스로를 노출시키지 않았다. 그는 더 큰 프레임으로 현실을 보았다. 국내 정치를 세계 정치의 구조 위에, 반공 이데올로기를 역사의 도도한 흐름 위에 올려놓고 헤집어봤다. 보는 눈이 넓으니 남이 보지 못한 사실의 연쇄 고리를 끄집어냈고 그것이 진정한 특종의 바탕이 됐다. 안수찬. 홍세화의 서문 한 대목이 이 책의 의미를 선연하게 말해준다. 이 책에는 인간 리영희라는 프리즘을 통해 오늘 리영희의 인간에 관해 고민하자는 뜻이 담겨 있다. 우리가 왜 이 시대를 편안하게 죽어가는 대신 힘겹게 살아가야 하는지 이유를 캐묻는 것이다.
리영희는 후학 지식인들이 그의 프리즘을 통해 파시즘의 전조가 갈수록 거칠게 진행되는 2010년 3월 병환으로 쓰러졌다. 간경화 증세에다 신장 기능마저 약해져 복수가 차는 증상이 나타난 것이다. 악화되면 병원에 입원하여 치료를 받다가 좀 호전되면 아들 집 서울 연희동에서 가료하다가 하는 일이 되풀이되었다. 길고 긴 독재 정권 시대 젊은이들의 몽롱한 의식에 끼얹은 찬물 한 바가지였던 리영희는 의문투성이의 천안함 침몰 사건도 살리기라는 미명으로 무자비하게 파헤쳐져 진짜로 죽어가는 4대강의 비극도 모른 채 한때 몽롱한 의식 상태에서 힘겨운 투병에 시달렸다. 6월 28일 고광현 한겨레 신문사 대표이사와 류이근 겸임조합장 등이 와병 중인 리영희를 찾아가 사원들의 성금을 전달하자 떨리는 손으로 언론의 정도를 당부하는 답례글을 썼다. 그때만 해도 아침에 일어나면 마당을 조금씩 걷고 식사량도 조금씩 늘었다. 10월 2일에는 언론계 후배들이 댁으로 찾아 인사를 드리고 쾌유를 빌기도 했다. 그러나 그 며칠 후에 다시 건강이 악화되어 입원했다는 소식을 접하고 망연했다. 더욱 교활해진 우상들이 권력을 차지하고 판을 치는 이때에, 그래서 아직도 시대가 리영희를 절실하게 부르는 이때에 그가 행여 이대로 일어나지 못한다면 다시 누가 있어 그의 이성을 이을 것인가. 참담함을 가눌 길이 없다. 리영희를 사상의 은사, 생각의 스승이라고 부를 수 있다면 그것은 그가 훌륭한 정보나 견해를 들려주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우리를 생각하게 했기 때문이다. 이 점에서 스승이란 우리에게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존재, 우리를 각성케 하는 모든 존재에게 부여할 수 있는 이름이다. 고병곤. 진실을 의도적으로 은폐하고 유린하고자 했던 사람들에게 리영희가 얼마나 성가신 존재였겠는가. 그는 그런 사람들에겐 의식화의 원흉이요, 역사의 음습한 그늘에서 사는 지식인이요, 한국 사회와 정부의 약점을 들춰내는 대단히 비생산적인 사람이었다. 그러나 진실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리영희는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다가왔다. 강준만. 이상으로 14번째 챕터까지를 읽었습니다. 긴 시간 함께 책 읽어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책의 마지막 챕터인 15번째 리영희 마지막 인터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